이곳은 베다니라는 동네예요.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이지요. 이 마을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나사로와 그의 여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집에 큰일이 벌어진 거예요. 무슨 일인지 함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언니, 어떡해. 오빠의 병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
정말 큰일이네. 어떡하면 좋지?
오빠의 병이 점점 심해져 가자 동생들의 걱정이 커져만 갔어요.
언니, 예수님에게 말씀드리자. 예수님이라면 오빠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그래, 예수님에게 오빠를 고쳐달라고 부탁하자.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야겠어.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이 드디어 예수님께 도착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큰일 났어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 그 나사로가 지금 큰 병에 걸렸답니다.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소식을 들으시고 놀라기는커녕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도 계시는 곳에 이틀을 더 머무셨답니다.
언니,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
그러게, 빨리 오셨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하루 이틀 시간이 흘렀지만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언니, 어떡해. 우리 오빠가 죽을 것 같아.
기다리는 도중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슬퍼하며 나사로를 돌무덤에 묻어주었지요. 죽은 지 사 일째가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오시고 계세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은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무엇이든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예요.
마르다야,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예수님, 마지막 부활의 때는 오빠가 살아날 것을 믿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의 입구는 돌로 막혀 있었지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서 돌을 옮겨라.
예수님, 오빠가 죽은 지 사 일이 지나서 냄새가 심하게 나요.
마르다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무덤 입구를 막은 돌을 치웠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신 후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거예요. 그는 손발을 천으로 감고 얼굴을 수건으로 싸맨 모습으로 무덤에서 걸어나왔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신 일을 본 목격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죽은 지 사 일이 지나 썩은 냄새가 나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나사로를 살려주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이 무엇인지를 그곳에 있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나사로처럼 살아나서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살게 돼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따라해 보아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